뭉쳐야 찬다에서 뜨겁게 활약하고 있어 젊은 시청자들은 그를 단순히 재미있는 유도 아저씨라고 볼 텐데요. 사실 윤동식 선수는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유도 그리고 격투기 레전드입니다. 그는 전 유도 국가대표 선수로 1992년부터 2001년까지 다양한 국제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며 한국을 자랑스럽게 하였는데요. 특히 1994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과 1997년 아시아 유도 선수권 대회에서도 우승을 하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을 뜨겁게 불태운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 프로 종합격투기 선수로 데뷔하면서 유도에서 MMA로 노선을 변경한 윤동식 선수. 처음 데뷔하였을 땐 격투기에 아직 익숙치 않은 탓에 4연패를 당하며 분위기가 상당히 암울했으나 이후 각성을 하고 4연승에 성공하며 굵직한 MMA 선수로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이때 4승 중 3승을 암바로 가져간 만큼 그는 암바의 신이라고 평가받았는데요. 오늘은 그의 연패 기록을 끊고 MMA에서 거둔 첫 번째 승리, 윤동식 선수의 최고의 명경기 멜빈 맨호프 선수와의 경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격투기 진입장벽을 낮추는데 인생을 바친 저는 차도르입니다. 국뽕이 차오르는 오늘 경기 바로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계속 올라오는 격투기 컨텐츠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이 경기는 2007년 6월 K-1 다이너마이트에서 열렸는데요. 당시 맨호프 선수는 이미 K1을 포함한 다양한 킥복싱 그리고 무에타이 단체에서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 세계적인 킥복서로 평가받고 있었고 MMA에선 17승 3패 1무로 승률이 굉장히 높은 파이터였는데요. 아무리 윤동식 선수가 유도 레전드라고 하나 MMA 전적 0승 4패라는 굉장히 암울한 전적을 기록하고 있었고 타격이 또 상당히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전적도 뛰어나고 타격으로 상대방을 묵사발시켜버리는 맨호프 선수와의 경기는 조금 불안해 보이긴 했습니다. 어우, 멜빈 맨호프 선수 한번 보세요. 저때 맨호프 선수는 피지컬과 파워 모든 면에서 너무 압도적이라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그를 기피했다고 이런 소문이 무성했는데요. 아무튼 양 선수 터치 글러브 따윈 하지 않고 바로 경기 시작합니다. 빠른 템포로 탐색 중인 멜빈, 먼저 공격 들어가 보는 윤동식 선수입니다. 당장이라도 한 번의 결정이 날 것 같은 긴장감 속에 대치하고 있는 양 선수. 멜빈 선수 오른발 로우 킥, 윤동식 선수는 오버핸드 라이트. 이때 멜빈의 레프트 훅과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넘어지는 윤동식 선수입니다. 벌써 대위기입니다. 맹수처럼 무섭게 pounding을 내는 멜빈 선수. 이러다 사람 하나 잡겠는데요. 야, 근데 윤동식 선수 저 상황에서 그라운드로 경기를 끌고 갑니다. 한국인의 투지를 제대로 보여주네요. 윤동식 선수가 빠르게 일어나고 스탠딩 클린치 상황. 멜빈 맨호프 왼쪽으로 돌립니다.
크로스 레프트 연타! 여기서 같이 짧게 강력하게 맞받아치는 윤동식 선수. 야, 양 선수 85kg이 넘는 중량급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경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링 잡고 하이킥 차는 멜빈 맨호프. 숙여 피하고 라이트! 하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허리 그립 잡는데 성공. 심판은 로프 잡는 것을 제지하지만 멜빈 선수 계속 잡고 있는데요. 매너 게임 해야 될 것 같은데. 코너에 몰려있는 상황. 그대로 그라운드로 다시 끌고 들어가는 윤동식 선수. 맨호프의 팔을 전부 봉쇄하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그라운드에선 한 수 위이군요. 치열한 손싸움. 멜빈 선수 팔을 빼내며 pounding을 해보지만 가드하는 윤동식 선수입니다. 멜빈 선수의 동작이 커지자 바로 오른팔이 잡히네요. 윤동식 선수 그대로 armbar 시도. 아, 아깝다. 하지만 팔을 놓치고 마네요. 다시 밀어내면서 거리 벌립니다. 다리 쳐내고 pounding 들어가는 멜빈. 바로 몸 돌리면서 일어나는 윤동식 선수입니다. 이어지는 멜빈의 연타. 하지만 가드 단단히 하고 버텨냅니다. 다시 클린치 상황. 윤동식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포지션이죠. 코너에서 그립 잡고 대치 상황이 이어집니다. 윤동식 선수 끌어돌리면서 유도 기술, 발목 받치기. 그대로 크게 넘어지는 멜빈 맨호프. 바로 가로 누르기. MMA에선 사이드 컨트롤이라고 하죠. 유도 레전드다운 기술들의 향연입니다. 한 번에 전세 역전에 성공하는 윤동식 선수. 관중들은 엄청난 함성을 보냅니다. 네, 대한민국의 유도 레전드의 누르기를 어떻게 탈출합니까? 사실 타격 스페셜리스트인 맨호프 선수에겐 불가능에 가까운 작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멜빈 맨호프 그라운드 지옥을 맛보고 있습니다. 배를 튕겨내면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에 마운트 타면서 pounding! 그동안의 4연패의 설움이 담겨있는 윤동식 선수의 pounding입니다. 유도 레전드답게 안정적으로 컨트롤 해주면서 상위 포지션에서 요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윤동식 선수의 차례입니다. 되갚아줄 시간이군요. 공간 벌려주고 다시 pounding! 멜빈 맨호프 아무것도 못하고 당하고만 있습니다. 계속되는 윤동식 선수의 pounding, 화면을 통해 보는 과거 경기인데도 살기가 느껴지는군요. 여기서 멜빈 맨호프 선수 30초가량 pounding을 맞으며 자신이 가격한 펀치 횟수의 3배로 되돌려 맞게 됩니다. 말 그대로 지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배를 튕겨내면서 빠져나오려는 멜빈 맨호프. 폭발력 하나는 죽여주는 맨호프입니다만 상대방이 탈출을 시도하느라 빈틈이 발생한 찰나의 순간을 캐치하는 유도 레전드 armbar 시도합니다. 아, 근데 팔이 미끄러지면서 또 빠져나오네요. 멜빈 선수 다시 공격하는군요.
아, 이게 암바처럼 누워서 공격을 해야 되는 기술들의 단점이죠. 경기를 끝내지 못하면 자세가 역전됩니다. 바로 지금처럼 말이죠. 자세 웅크리고 가드하면서 멜빈 선수의 주먹을 버텨내는 윤동식 선수. 거리가 가까워지자 오른다리 잡아냅니다. 다리 잡고 single leg takedown 완성됐으나 로프 밖으로 떨어져 경기 잠시 중단됩니다. 겨우 잡아낸 그라운드 포지션, 다시 스탠딩으로 경기 재개합니다. Feinting 레프트 모션, 그리고 이어지는 안다리 기술. 여기서 1라운드 일단 종료됩니다. 야, 양 선수 모두 이기고 질 뻔한 순간이 있던 살벌한 1라운드였는데요. 솔직히 아무래도 타격으로 인해 데미지를 더 많이 입은 건 윤동식 선수였죠. 1라운드가 종료된 상황, 나중에 알려진 사실이지만 윤동식 선수는 이때 눈 쪽에 골절이 왔다고 합니다. 이번 경기 대본 준비하면서 저도 좀 조사를 하면서 알아낸 부분인데요. 여기서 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멜빈 상대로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선수 생명 생각해서라도 타월 던지게나. 네, 눈 쪽에 심각한 부상을 입은 윤동식 선수를 보고 K-1 관계자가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요. 기권을 권했지만 윤동식 선수는 멜빈 맨호프 선수가 암바에서 가까스로 빠져나왔을 때 표정을 캐치했는데, 이때 맨호프 선수는 죽다 살아난 사람처럼 입술이 하얗게 질렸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윤동식 선수는 자신에게 승리의 기회가 있다고 느꼈고 K-1 관계자에게 고집을 부려 결국 경기를 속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와, 역시 국가대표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안와골절이 왔고 펀치를 안면에 더 허용하면 시력을 잃을 수도, 말 그대로 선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인데 목숨을 걸고 경기에 임할 만큼 저 승리에 대한 집착, 누군가는 분명히 미쳤다고 하겠지만 저 멘탈 덕분에, 저 집념 덕분에 유도 그리고 MMA의 레전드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윤동식 선수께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 전합니다. 그렇게 2라운드 시작합니다. 두 선수 신중하게 탐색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잽잽 스트레이트, 기습 flying knee kick. 정말 위험했습니다. 윤동식 선수에 이어지는 클린치, 공간 벌리면서 knee kick을 이용하는 멜빈 선수, 중심 싸움 돌면서 넘어지는 멜빈, 이어지는 pounding 한방, 하프 가드에서 풀 마운트로 올라가고 코너에 찌그러진 멜빈, 그대로 pounding 이어집니다. 옆으로 돌아 탈출 시도하는 멜빈, 그리고 빠르게 백으로 올라타는 윤동식 선수, 사이드 포지션, 다리 잡고 들어올리면서 그림 같은 암바 완성하는 유도 레전드, 깔끔하게 멜빈의 오른팔 꺾어 잡아당기면서 네, 그렇게 탭을 받아냅니다. 심판의 경기 종료 사인을 보고 두 팔을 번쩍 들어올리는 윤동식 선수. 코치진은 윤동식 선수를 들어올리고 관중들은 엄청난 역전극의 환호를 아끼지 않습니다.
정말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명경기였습니다. 경기 내용도 내용이지만 4연패를 겪고 있던 윤동식 선수가 최강자 멜빈 맨호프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고 대망의 첫 승리를 따냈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나도 감동적이네요. 심지어 이번 경기에서 심각한 부상도 입고 위기의 순간이 많았는데 그것을 극복해낸 윤동식 선수 정말 멋있었습니다. 해냈다, 승리했다 라는 기운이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봐도 울컥하네요. 오른쪽 눈에 골절이 있음에도 끝까지 승리를 확신하고 경기에 임해 결국 승리를 거머쥔 윤동식 선수, 대단하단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아시아 격투기의 황금기라 평가받던 K-1 그리고 프라이드 시대 어느덧 15년이 지났는데요. 지금 봐도 소름 돋죠. 역시 대한민국의 유도 레전드다운 명경기였습니다. 네, 오늘은 다시 봐도 감격스럽고 재미있는 윤동식 선수와 멜빈 맨호프 선수의 경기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로 요새 경제도 안 좋고 좀 사회적으로 분위기가 상당히 꿀꿀한데요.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고 결국 승리를 해낸 윤동식 선수처럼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저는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Chador였습니다. 감사합니다.